나는 오늘 선배와 밥을 먹기로 했다. 내가 벌써 선배가 되었다. 미쳤다. 시간이 이렇게 빠르다니.
나는 오늘 선배와 술을 먹기로 했다. 이제 곧 선배가 올 거다.
내가 선배인 것도 안 믿기는데 술약이라니. 윤범이는 참 무서운 후배다. 해맑게 웃는 얼굴 속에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도무지 알 수가 없다. 이제 곧 윤범이를 만난다. 술 먹으면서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? 아, 근데 윤범이라고 해도 되는지 모르겠다. 존댓말을 써야 할지,
안녕하세요. 반가워요, 윤범 친구.
반말을 해야 할지.
안녕, 반가워, 윤범아.
소주? 맥주? 칵테일? 술은 뭘 먹으러 가야 할지.
전 다 좋아요. 사실 술약은 처음이다. 밥약도 안 한 선배와 술을 먼저 먹는다니 실수할까봐 걱정이 앞선다. 술김에 약속을 잡아버리긴 했는데 막상 선배를 만나려니까 어렵다. 그런데 잠깐 뭐라고 불러야 하지? 선배가 말 편하게 하라고 했으니까 누나가 나으려나? 아니야. 그래도 따로 만나는 건 처음인 선배님인데? 하늘 선배? 누나? 선배? 누나? 선배?
낯선 사람과 밥을 먹는 일은 쉽지가 않다. 아, 술 먹는 건 더 힘든 일일지도 모르겠다. 눈을 초롱초롱 빛내며 해맑게 웃고 있는 후배를 보니 무슨 말부터 꺼내야 할지 모르겠다. 난 무슨 얘기 했었지? 에이, 모르겠다.
윤범아, 통학한다 그랬나? 아, 집은 어디야? 아, 용인? 너 그럼 에버랜드 맨날 가? 연간 이용권 있어?
선배가 자꾸 에버랜드 얘기만 한다. 사실 에버랜드 몇 번 안 가봤다. 선배가 실망할까봐 연간 이용권 끊고 맨날 간다 하고 퍼레이드 따라하니까 엄청 좋아한다. 막상 퍼레이드 얘기하다 보니까 누나랑 좀 더 친해진 것 같다. 학교 얘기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술잔을 몇 번 기울이니 누나나 나나 점점 취해간다. 어색했던 게 언젠지 기억도 안 날 정도다. 어딜 봐야 할지도 몰랐고 무슨 얘기를 해야 할지도 몰랐는데 알코올의 힘인지 선배와 더 가까워지게 돼서 좋다.
술의 힘을 빌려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 후배와 친해졌다. 이렇게 점점 더 가까워진다면 나도 좋은 선배가 될 수 있겠지?
대학생이 됐으니 술자리도 자주 갖게 될 거고 앞으로 많은 사람을 만날 거다. 어쩐지 그 시작의 느낌이 좋다. 앞으로 더 재밌는 새내기 생활이 될 것만 같다.